자, 오늘은 베이비도지 코인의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데 이 베이비도지랑 도지코인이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 엄연히 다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도지코인은 재미를 추구한다면 베이비도지 코인은 더 강력한 커뮤니티와 사회적 기여를 강조하는 차이가 있는데요. 자세한 건 나중에 말씀을 드리고, 최근 개별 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 대부분이 조정의 국면에 들어서면서 고생 중이신 기보유자분들 많으실 텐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재료 해석부터 차트 분석까지 투자 참고용으로 제대로 잡아드리고자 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세력을 쫓는 그림자입니다. 베이비도지 코인은 밈코인으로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는 코인이죠. 엄연히 도지코인과 거리가 멀다고 할 수 있는 진지한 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도지코인과 움직임은 같지만 시총이 더 낮은 만큼 주력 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움직임이 조금 더딜 수는 있지만 강점은 있죠. 도지코인의 움직임을 보면서 짝짝꿍 매매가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이 매매 기법에 대한 건 제가 준비해서 다른 영상에서 공유를 해드릴 테니 먼저 시세에 영향을 줄 최근 기사부터 살펴보시죠. 이 기사를 풀이를 하자면 비트코인을 포함한 모든 알트코인의 방향성이 잡힐 공통적인 이벤트는 바로 가상자산 3법입니다. 미국 하원에서 9시간 만에 3개의 암호화폐 법안이 토론과 심의를 통해 통과했다는 소식은 앞으로 시장 전체에 꽤 큰 이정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법안이 논의됐다는 차원을 넘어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반대표를 던진 의원들을 설득했고, 그 과정에서 공화당 내에서도 표결이 급격히 뒤집힌 건 암호화폐 정책이 미국 정치에서 실질적인 핵심 이슈로 올라섰다는 방증입니다. 특히 이번 법안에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발행을 막는 조항을 국방수권법에 결합하는 식으로 확실하게 규정하려는 시도는 미국이 디지털 달러 같은 정부 주도의 통화보단 crypto 시장의 자유와 프라이버시, 분산 철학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쪽으로 방향이 갈 수 있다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국방수권법은 미국 국방 예산과 정책을 최종 결정하는 연례 법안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클래리티 법안에도 강력한 반 디지털 화폐 조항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니 미국 내에서 민간 블록체인과 crypto 자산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가 제도적으로 훨씬 강력하게 뒷받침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무엇보다 규제 불확실성 때문에 망설였던 기업과 투자자들이 앞으로는 안정적으로 진입할 환경이 갖춰진다는 뜻이기도 해요. 앞으로 이 법안이 최종 통과되고 실제 시행령이 정리되면 규제 리스크에 주저하던 대형기관, 전통자산 운용사, 새로 창업하려던 블록체인 스타트업까지 모두 다시 한번 미국 시장으로 눈을 돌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약해서 단기적인 가격 움직임 이상의 진짜 의미, 즉 crypto 시장이 글로벌 금융과 실제 산업에 본격적으로 자리 잡을 기반이 만들어지는 시기일 만큼 강한 재료라는 건데요. 그럼 재료도 찾아봤으니 이제 차트를 살펴볼 텐데 그 전에 잠시 깜짝 이벤트 공지하겠습니다. 선착순 50분 한정으로 airdrop을 증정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010-9627-3205번 번호로 관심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방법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자동 문자 링크가 보이실 텐데 누르시면 관심이라는 텍스트와 함께 넘어가지는데 간단하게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신청이 됩니다. 추가 인원을 받는 거기 때문에 빠르게 소진될 예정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겐 확인 후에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이낸스 선물 차트로 가져와 봤는데요. 12시간 봉으로 살펴볼 텐데 이제 집중해주세요. 여기 구간이 굉장히 아쉬웠어요. 힘들게 지난 5월 달에 박스권 하단까지 가격을 올려놨고 하늘색 이평선 저항을 벗게 되면서 상승 모멘텀은 충분했는데 최근 조정의 국면에 접어들면서 시장이 뒷받쳐주질 않아 가야 할 자리에서 못 갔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으로 봐야 될 건 아직 파동이 하나 더 남았다는 건데요. 단숨에 올리는 것보단 다시 한번 특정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의미 있는 가격인 앞에 소수점 빼고 14020 부근 터치를 해주고 돌파가 나온 후에 시원하게 뚫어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색 이평선은 위에서 내려오는 중이고 현재 시점에서 보라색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아래 꼬리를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흐름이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 움직임은 이평선을 정배열로 만들려는 작업을 하는 것으로 의심해 볼 수 있는데 만에 하나 추가 하락이 나와도 다시 한번 보라색 이평선의 지지를 받아서 아래 꼬리를 만들거나 이탈이 나와도 근방에서 시세 방어를 해주며 자리를 지켜주고 다시금 돌파해준다면 그땐 의심이 아닌 상승 확률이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매매에 임할 준비. 일단 현재 흐름상 추가 하락 걱정보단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 움직여주는지 확인부터 하는 게 먼저인데요. 두 눈으로 지켜보다가 의심이 가는 움직임이 나타난다면 그 움직임이 눌림목 매매로 진입을 해야 할 근거가 됩니다. 자, 정리해드리자면 지금과 같은 파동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고 반등이 나와준다면 14020 돌파 여부가 첫 번째로 체크 포인트가 되겠고요. 돌파가 나온다면 단타 전략으로 잠시 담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흐름이 이어진다면 이평선도 정배열로 들어서면서 앞으로의 추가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 있으니까 움직임을 지켜보면서 전략을 짜는 게 제일 중요하게, 주식이든 코인이든 모든 투자의 핵심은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서 이익을 남기는 건데, 같은 수익을 보고 있더라도 수익 편차가 크게 나는 건 결국 누가 먼저 분석을 마치고 선취매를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그만큼 재료를 해석하는 것과 차트 분석이 중요한 건데요. 이 세력이라는 존재는 개인 투자자들의 돈을 뺏기 위해서 여러 형태의 트릭을 만들면서 혼란스러움을 줍니다. 특히 코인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투자자들이 이런 트릭에 속아서 큰 손실을 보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기초부터 탄탄하게 잡아드리자라는 취지로 오늘처럼 관심코인과 관점까지 설명을 해드리는 영상을 매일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심도 깊게 관심코인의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근거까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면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난 9일에 말씀드린 이 5종목 전체가 시나리오에 맞게 움직여주면서 종목당 20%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현재 400분 넘게 계시는데요. 모두 금전 1푼 안 내시고 100% 무료로 계시는데 이번에 추가로 200분 한정으로 선착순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입장하시는 방법은 이 세 가지 중에 아까 말씀드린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문자 자동 발송 링크 누르시면 아래에 관심이라는 말과 함께 문자창으로 자동으로 넘어가는데 간편하게 전송 버튼 눌러주시는 방법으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타 보유 종목 상담이나 다른 문의사항은 더보기란에 설문지 링크 누르셔서 하단에 기타에서 적어주시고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빠르게 확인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말씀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내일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